구독은 안 해줘도 좋아요는 눌러주세요. 예, 예, 예. 춤추고 있었어. 아빠, 저는 양이고요. 아빠는 곰이에요.
그러네요.
<laughs>
양과 곰이네요.
저는 양털이에요.
그러네요. 저는 곰털이네요. 떨어졌죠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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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,
음. <laughs>
잠깐만. 아니, 유리는 또 아빠 죽이려고 지금 이렇게 쫓아오고 있잖아요. 이건 뭐지?
아니, 아니, 지금 이 게임이 뭔지 설명을 해야 되니까 설명을 해준 거죠.
설명은 안 하고 저를 죽이기만 했죠? 하지만 저도 할 수 있죠.
그러면은, 야야야야야!
뭐야? 오, 누리야, 미안해. 내가 내 딸을 죽이다니. 오, 오. 뭐야, 뭐야, 뭐야. 오, 나 엄청 잘해. 뭐야, 나 엄청 잘하잖아.
고기 삶아.
뭐야, 고기를 삶고 있잖아.
<laughs>
오, 저 친구 엄청 잘하는데. 좋아. 뉴리의 복수를 내주겠어. 뉴리의 복수! 갔쥬? 깨끗하겠쥬?
제가 구해드릴게요, 그럼. 얘는 죽이지 마.
왜요? 누군데요?
얘는 나의 친구야.
아, 그래요? 좋아요. 자, 친구들아, 덤비세요.
좋아해요.
어.
알아. 안 돼! 내가 이 친구를 죽이려다가 아빠까지 둘 다 죽여버렸어.
에헤이, 조심 좀 하지 그랬어요. 저를 죽이면 안 되죠.
그래서 아빠의 복수를 했습니다.
뭐야 이거. 근데 너무 쉬운 게임 아니야 이거? 좋아, 이 친구.
저 친구, 저 친구 잡으면 안 돼! 저 친구 잡으면 안 돼.
그래요? 누군데요?
아! 예?
어, 뭐야?
어. 안 되겠다! 복수!
오, 좋아요.
복수 처리 완료. 아무리, 아무리 내 친구라 해도 우리 아빠를 죽인 건, 어, 네, 용서할 수 없어요.
용서할 수 없죠?
제가 복수를 대성공했습니다.
좋아요. 복수 성공.
아! 저를 죽이지 말아주세요. 근데 아빠, 나 노란 피야.
알겠어요.
아! 나 죽이지 마.
오, 저 친구 왜 자꾸 오는 거야? 어떡하지?
따따따따따따따따따. 아!
오! 오! 헐.
우와와와와! 아! 깨꾸다.
둘 다 죽었네요. 유리 죽었죠?
으아! 나 저 친구한테 죽었어.
좋아요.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. 오, 뭐야. 엄청 잘했어. 좋아요. 어디 한번 다 덤벼보시지. 어디 내 칼은 엄청 세다고. 어디 오세요. 좋아. 좋아요. 오, 오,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. 여기도 있죠. 친구야, 안녕. 하지만 너는 칼을 들지 않는 친구는 공격하지 않겠어.
왜요?
칼을 안 들었잖아. 싸울 의지가 없잖아.
그러다가 우리 어차피 친구 돼가지고 바로 가까이 있으면 죽이는 거야. 으아!
칼 든 친구를 죽여요.
으아! 으아!
아니, 저 친구 엄청 세잖아. 어, 뭐야. 왜, 왜 쟤는 엄청 세?
떼굴, 떼굴,
엄청 센데. 그렇지만 내가 어디에 뭐야?
나 아까 전에 죽었을 때, 나 아까 전에 죽었을 때 얼굴이 떼굴떼굴했어.
제발 한 번만 복수할 거야. 한 번만, 한 번만. 저기야! 어, 뭐야?
야!
아니, 근데 쟤 로벅스 칼인가? 뭐지?
아니, 쟤, 쟤 업그레이드 했나봐.
그래? 누리 안 되겠다. 같이 공격하자. 이리와, 이리와, 이리와. 쟤는 도저히 죽일 수가 없으니까 같이 해야겠어. 같이 가자.
어차피 같이 할 필요 없었는데.
어, 뭐야?
내가 죽였거든.
아니, 칼 든, 칼 안 든 친구는 죽이면 안 돼. 어, 이 친구 너무 귀여운데?
아니야, 안 죽였어. 어, 이 친구가 나 친구 추가했어.
그래? 그치만 친구 추가는 어, 이백 명이 꽉 찼으니까 더 이상 할 수가 없다고요.
어, 근데 이제 나 이미.
Hi. 반가워 친구야. 우리 어, 우리 친구 갑자기 달려가서 다 죽여버리는데 뭐야? 뭐야 뭐야?
야야야야야!
뭐야 저 친구? 저 친구 엄청 세.
저 친구, 저 친구 나를 복수.
어어. 오, 뭐야? 내가 죽였어! 좋아! 뭐야 이거? 오, 좋아요. 나 엄청 잘하죠? 오오오.
<laughs>
저기요. <laughs> 오지 말아주실래요?
아!
어디 한번 내려와 보시지.
아빠가 더, 아빠, 아빠가 정신을 못 차렸나 본데 아빠가 더 귀여워.
어어어.
어!
귀여운 친구를 죽여버리네? 뭐야, 뭐야, 뭐야.
<laughs> 어, 아니, 아빠가 실수로 그냥 한 대 때리려고 그랬는데 두 대 때려고.
어어, 무서워요, 무서워요.
와!
오, 진짜 저 친구 엄청 세다.
오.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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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
좋아요. 너무 쉽죠?
<laughs>
저 친구는 근데 사람이야. 진짜 사람. 사람같이 생겼어. 노, 노블록스가 아닌 것 같은데?
와!
노블록스가 아닌 것 같아. 어, 뭐야. 어.
스브리.
이제 오세요. 사진 한번 찍죠.
어, 네.
어.
<laughs> 어, 안 돼.
어, 어, 이거 뭐죠?
모르고 뒤에서 찔러버렸네.
뭐야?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예!
자, 이번엔 저 친구 한번 죽여보고 끝내겠습니다. 안녕. 쉽죠? 뭐지? 여기 사람들이 다 몰려있네.
어, 나 얘 죽였어. 아빠, 내가 얘 죽였어.
좋아요.
아, 근데 나 피가 없다.
빨리 오세요.
아빠가 나 죽였으니까 복수한 거지.
복수는 이 사람들한테 하라고요.
아니, 그래도, 그래도 아빠가 날 죽인 건 아빠도 당해봐야 되는 거야.
안녕. 으아! 내가 최후의 승자라고. 좋아요. 친구들 한번.
최고의 생존 나야.
최후의 승자는 저죠. 여기서 다 죽이고 있죠.
응, 나야.
저밖에 없죠?
오지 마세요. 전
우리도 경쟁 상대라고.
경쟁 상대죠. 좋아요. 그러면 전 마지막에 좋아요. 끝. 제가 최후의 승자죠. 안녕.
오늘 제가 꾸미기를 해가지고 양털이 돼버렸어.
저는 곰탈이 돼버렸죠.
곰털이 여기, 여기 옷에도 곰이 있어요.
맞아요. 옷에도 곰이 있죠.
우리 둘 다 동물이네요, 오늘은.
그리고 저는 등에도 곰이 있죠. 이거 곰 맞나요?
아니, 야옹이 아니었어요?
팔에도 곰이 있죠.
발에도 곰이 있다니요?
맞죠?
아빠는 곰탱이.
은율이는 양탱이.
<laughs>
옷에 고양이도 있고요. 좋아요. 입에는 알파벳 P가 있네요. 저는
맞아요. 비비비비비비비.
제 입에는 뭐가 있죠? 알파벳?
어, 알파벳 D 같은 거. F, F, F한테 먼저 당했던 일.
D가 있네. 알파벳 D가 있네요. 네, F한테 당했던 알파벳 D가 있네요.
빨리.
제 입에는. 왜 입에 D가 있고 P가 있죠?
구독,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구독은 안 해줘도 좋아요는 눌러주세요. 안녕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엄청 많이 눌러주시고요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.